선생님 말씀을 듣고 보니까 당시 피해 당사자분들에 대한 보상이 잘 이루어지고 있는지도 궁금해지는데요. 어떻게 잘 이루어지고 있나요, 선생님?
<laughs>
<laughs> 네.
주위에서 아는 것과는 완전히 다릅니다. 아, 보통 저도 이제 뭐 저 같이 이런 사람 얘기를 들어보면은 우리 지역에 사는 분들은 오일팔을 뭐 엄청나게 배상해 준 걸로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는 <laughs> 그렇지 않습니다.
어. 음.
근데 연금도 준다는 식으로 알고 있어요.
음.
정말 바로 좀 말아줬으면 좋겠다는 게 생각이거든요.
네.
그래서 지역사회에서 그러니까 이게 오해가 번져가지고 오일팔은 그냥 막 국가 세금 그냥 다 그 탕진하는 그런 식으로 어, 오해를 하는 분들도 참 많아요.
음.
그렇지 않다는 걸 저는 꼭 얘기하고 싶습니다.
그럼 네.
네, 이제 선생님 말씀하신 거에 이제 추가를 하자면 저희는 아직 헌법 전문에 수립 들어가지 않아 있습니다.
음.
그래서 이제 계속 그 정권이 바뀔 때마다 헌법 전문에 여야가 합의하에 오일팔은 헌법 전문에 수립하시겠다. 전 자존심에서 제가 말씀을 잘 안 드리는데요. 저희가 이제 현재는 반쪽 유공자입니다.
음.
헌법 전문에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, 그리고 연금은 되지 않고 있다라고 이제 안 하고 싶은 사람인데, 그래도 오늘은 좀 말씀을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.
음.
그래서 정권이 바뀔 때마다 당사자들은 요구를 하고 있고 그 부분들에 대해서 강력하게 얘기하고 있죠. 며칠 전에도 또 동지 한 분이 변사체로 발견되고 계속 그런 분들이 생기고 있어서, 어렸 그때 당시에 스물다섯 살 안쪽에 젊은 애들이 지금은 칠십이 됐고 그 이후로 생활을 할 수가 없어요.
음.
그리고 직업을 가질 수가 없고요. 저뿐만 저도 계속 경찰들이 뒤를 따라다녀서 어, 직업이라는 걸 갖지를 못했었습니다만은 그 남자분들은 더하죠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많은 분들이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열심히 살고 있다라는 거. 당사자들 정말 너무너무 열심히 살고 있어요. 몇몇 동지가 이삼십 년 전에 돌아가셨는데 제가 왜 무료 급식에 가서 밥도 왜 안 가져가, 반찬도 왜 안 가져가냐 근데 그 동지들, 그 현장에 있었던 사람들은요, 자존심 하나를 가지고 살죠. 그 자존심이 무너지는 순간 자기 인생을 마감합니다. 저는 그 심정을 알죠. 그래서 또 그렇게 충분히 오해하실 수도 있습니다. 그러나 그, 그렇게 살고 있다라는 거를 바로 이렇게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그래서 제발 좀 믿어주시오라고 아까 선생님께서 또 말씀하셨고요.
네, 예. 예.
아직도 당사자분들에 대한 많은 오해가 너무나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
예.